도로를 따라서 약 3분 정도 올라오면 등산로 초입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장안산 등산 시작합니다. 산타저씨 출발. 이른 시간인데도 많은 분들이 벌써 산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차례 계단을 올라오면 곧바로 평지를 만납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껴서 멋진 장관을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장안산까지는 2.7km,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등산로에 야자 매트가 깔려 있어서 길이 푹신푹신하니 걷기가 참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산타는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억새밭으로 유명한 전북 장수군의 장안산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구름이 잔뜩 끼어 있고 안개까지 많이 있지만 바람도 살랑살랑 불어주고 산행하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등산로 양옆으로 산죽이 있는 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길도 참 이쁩니다. 두 번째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조금 숨이 가쁘긴 하지만 그리 어렵지 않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여기 등산로는 정말 이쁩니다. 세 번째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산을 높이 올라갈수록 곰탕이 더 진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계단이라고 하지만 짧은 거리라서 그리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장안산까지는 1.5km 남겨두고 있습니다. 갈대밭까지는 500m. 다섯 번째 계단입니다. 등산로 초입부터 계속해서 오르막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도 크게 힘들지 않고 무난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평탄한 길이 나왔습니다. 사람들 목소리도 들리는 거 보니 억새밭이 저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laughs> 광경 이쁘다 이뻐. 곰탕인 게 좀 아쉽네. 저 앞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기는 억새밭 제1전망대입니다. 완전한 곰탕입니다. 곰탕. 아이고, 정말 아쉽네. 억새밭 이후에 한 차례 얕은 내리막길과 오르막길을 올라온 다음에 다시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전망대입니다. 곰탕이지만 안 올라와 볼 수가 없네. 전망대 이후에는 데크길이 나왔습니다. 아, 시원해. 이제는 내리막길을 만났습니다. 정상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아니네. <laughs> 마지막 계단이 나왔습니다. 아, 여전히 곰탕 곰탕. 계단 이후에 정상이 곧바로 나올 줄 알았는데 다시 오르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야, 계단 또 있네.
아이고, 계단에 단풍잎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참 이쁘네요. 마지막 계단 힘들지만 화이팅. 아이고, 아, 이제 진짜 정상인갑다. 정상 도착. 이제는 무룡고개로 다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오늘 이곳 장안산을 찾는 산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말 산행이 오랜만인데, 와, 많은 인파를 헤치고 지나다니려니 어색하기도 하고, 와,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무룡고개까지 이제 500m도 안 남았는데 벌써 산행 다 끝나네. <laughs> 내연산과 남산을 같이 갔던 친구가 100대 명산을 완주했습니다. 도전을 시작한 지 2년이 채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100대 명산 도전을 시작한 지 올해로 3년째인데 시간이 흐를수록 고민이 많습니다. 100대 명산 도전은 계속 이어갈 건데 지금처럼 천천히 그냥 내 페이스대로 갈 건지 아니면 빠르게 100대 명산을 끝내고 여유롭게 산을 다닐지 여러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빨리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무룡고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아직도 많은 산객들이 등산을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